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미 상원에서 북한의 모든 핵시설물 신고가 이루어지고 폐기가 시작될 때까지 제재 해제 논의는 시작할 수 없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대규모 미한 군사훈련 중단에도 북한의 비핵화 조치는 없었다며 훈련을 재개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김칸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상원 군사위원회 소속 민주당 간사인 잭 리드 의원은 오래된 핵시설을 대가로 제재 해제를 요구한 북한의 태도를 보면 대북 제재 해제까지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모든 핵시설과 미사일 기지에 대한 신고와 폐기가 이뤄지기 전까지 제재 해제 논의는 시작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If they would do that, then we could start on a process of uh, having them demonstrate how they're going to disable these facilities, turn them over. Until we get that, we really don't even have a starting point.
트럼프 행정부가 대북 제재 해제의 조건이 무엇인지 정확한 기준을 세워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팀 케인 민주당 의원은 제재가 효과적이려면 제재 해제를 위한 구체적인 비핵화 조치들을 북한에 명확히 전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Put sanctions on, you also give the other side the path out. Oftentimes we set sanctions and we don't make it clear when or how they'll be lifted. So I think they're more effective if you actually do um, impose them, but then also tell the other side, and they'll be lifted if you do X, Y, or Z.
마틴 하인리히 민주당 의원은 미한 연합훈련 재개를 강조했습니다.
Well, I think all options have to be on the table.
미국이 대규모 연합훈련을 중단했지만 상응하는 북한의 비핵화 조치는 없었다면서 한국과 훈련 재개를 논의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Some of the first things that we ought to do is just renew the um, sort of military to military cooperation with South Korea and some of the exercises that the administration took off the table.
상원 의원들은 북한의 실천 없는 비핵화 약속이나 오래된 핵시설에 대한 신고로는 제재 해제가 절대로 이뤄질 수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미 국무부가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의 회담 재개 가능성을 낙관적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 청문회에서는 외교적 진전에도 불구하고 북한 핵은 여전히 미국의 큰 위협이라는 증언이 잇따라 나왔습니다. 박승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무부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회담 테이블로 돌아올 것으로 보느냐는 질문이 나오자 로버트 팔라디노 부대변인은 낙관적이라고 답했습니다.
The results of targeting joint incident.
그러면서 미국은 북한과의 외교 노력을 계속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We uh, remain optimistic, as the Secretary said yesterday, that uh, uh, diplomacy uh, will, will, will be able to proceed forward.
또 스티븐 비건 국무부 대북 특별대표가 대북 정책을 조율하기 위해 중국에 다녀왔으며 미국과 중국은 공동의 목표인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북한 비핵화, 즉 에프에프브이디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중국은 대북 제재에 도움을 주고 있지만 더욱 긴밀하게 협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And the role that China is playing On the North Korea issue has been very helpful, and there's, there's always more room.
앞서 의회에서 열린 하원 군사위원회 청문회에서는 북한의 핵 위협 문제가 다시 제기됐습니다.
Thank the chairman for asking the question. That was radio. I greatly appreciate apologize on behalf of the House of Representatives that this.
데이비드 트랙튼버그 미 국방부 부차관은 북핵이 미국 본토와 동맹국들에게 여전한 위협이라고 지적했습니다.
To ensure that the reemergence of And although we remain hopeful that negotiations with North Korea may produce a pathway to peace and denuclearization, North Korea's nuclear capabilities pose a potential threat to our allies and our homeland.
트랙튼버그 부차관은 또 북핵이 이미 어려운 전략 환경에 더 큰 복잡성을 추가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핵 우산과 핵 선제 사용 가능성이 북한 등 적국의 도발 위협을 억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북한산 석탄이 올해 두 차례나 한국에 반입된 사실이 최근 드러난 가운데 미 국무부는 한국 기업도 대북 제재 위반에 연루되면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이십칠 일 북한 석탄을 불법 수입한 한국 업체가 secondary 보이콧 대상이 될 수 있느냐는 VOA 질문에 우리는 금지된 행동이나 제재 회피 지원단체에 대한 독자 행동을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전날 한국의 심재철 자유한국당 의원에 따르면 한국관세청은 이달 초 북한산 석탄 만 삼천이백오십 톤의 국내 반입을 적발하고 수입업자를 부산지방검찰청에 고발했습니다. 대북 제재의 영향으로 지난해 북한의 수출입이 큰 폭으로 줄어든 가운데 북한의 교역국가 순위에도 큰 변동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무역센터 아이티씨 자료에 따르면 북한은 지난해 이억 팔천이십이만 달러의 수출액을 기록해 이천십육 년까지 기록하던 약 삼십억 달러에 크게 못 미쳤습니다. 또 북한과 교역을 중단한 동남아시아 나라들이 십 대 교역국에서 대거 빠지고 이 자리를 아프리카 나라들이 채웠습니다. 한국 통일부 장관을 역임했던 홍용표 한양대 교수는 평화를 구축하는 데 필수 불가결한 주요 가치는 바로 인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홍 교수는 한국 북한 인권정보센터가 개강한 북한 인권 아카데미의 첫 강의를 통해 이같이 밝히면서 현재 한국 사회에서는 북한 인권 문제가 정치화되고 있다고 지적하고 한반도 전역에서 인권과 자유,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인권정보센터는 일반인 수강자를 대상으로 북한 인권의 현실을 알려주는 북한 인권 아카데미를 이십팔 일 개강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